Sa, Sa, time to wake up.
희귀병을 앓고 있는 소년 세스. 세스는 일곱 살 때부터 원인 모를 자가면역 질환으로 심각한 통증을 겪었습니다. 여러 병원을 가봤지만 원인을 찾지 못했고 결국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세스의 어머니는 아이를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지구의 반대편 희귀성 심장병을 앓고 있는 몽골의 두 어린이 아누와 바트빌렉. 심장에 구멍이 있어 조금만 뛰어도 숨이 막히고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몽골 병원에서는 치료할 방법이 없었고 찾는다고 해도 부모님의 어려운 경제 사정 때문에 치료가 불가능한 상황. 어느 날 지인으로부터 한 병원을 소개받은 세스의 어머니는 실낱 같은 희망을 붙들고 병원을 찾습니다. 세스는 다행히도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스를 치료하던 의사는 세스의 어머니에게 사마리안 퍼스의 어린이 심장수술 사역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아이의 병 앞에 무기력했던 엄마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던 세스의 가족들은 칠드런스 하트 프로젝트를 모두 함께 돕기로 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몽골, 우간다, 볼리비아를 비롯한 십 개국 천사백 명 이상의 아이들에게 새로운 심장을 선물해온 사마리안 퍼스의 칠드런스 하트 프로젝트. 심장 수술이 필요한 어린이들에게 새 생명을 찾아줄 뿐 아니라 예수님을 몰랐던 아이와 보호자가 회복 기간 동안 일반 가정과 교회에서 돌봄과 신앙생활을 경험하며 복음을 듣게 되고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만나게 된 세스와 아누 바트빌렉의 가족. 하나님께서는 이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드런스 하트 프로젝트가 한국에서 진행됩니다. 심장수술을 받는 아동은 퇴원 후 일정 기간 우리나라에 머물며 회복이 필요합니다. 몽골 어린이와 어린이의 보호자, 통역사가 함께 머물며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도울 돌봄 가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도와 후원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심장수술을 받기 위해 오는 아이들이 새 생명을 얻기를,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감사를 발견하기를, 그리고 그들이 돌아가는 곳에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칠드런스 하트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사마리안퍼스 코리아 홈페이지에 있습니다.